안녕하세요. 리뷰블티비의 어, 자동차 카탈로그 리뷰해주는 어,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거는요, 오랜만에 또 쉐보레 스파크입니다. 스파크 스파크 더 넥스트 스파크 이천십팔 년형 해가지고 이렇게 쉐보레 거 한번 리뷰해보기 위해서 카탈로그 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어, 뭐 스파크 요즘에 뭐 광고 무진장하고 있죠. 뭐 소중한 사람을 위해서 뭐 탑니다 해가지고 여성들이 이제 시내에서 타기 딱 이제 적합한 뭐 그런 차죠. 그래서 그런 건지 카탈로그도 예, 예, 분홍색을 메인 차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뭐 쉐보레 스파크 하면은 예, 뭐 어떻게 됐던 경차의 왕 아니겠습니까? 왕. 예. 카탈로그 자체도 경차라서 그러는지 아주 보통 기존에 있는 카탈로그보다는 굉장히 앙증맞고 아주 야무지게, 어, 사이즈로 이렇게 해서 나온, 어, 더 넥스트 스파크 이천십팔입니다. 예, 쉐보레. 그럼 한번, 예, 뭐 안에 카탈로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어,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네요. 여기 스파크에서 소중한 사람이 탑니다 해가지고 더 넥스트 스파크 경차 유일의 충전 안정, 어, 평가 일 등급을 받았다 해가지고 이렇게, 어, 나오는 뭐 스파크입니다. 예, 뭐 디자인이야 뭐 기존에 이제, 어, 처음에 나왔던 스파크는 예, 그 요 전세대일 거예요. 전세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트랜스포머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런지 약간 각지고 조금, 예, 호불호가 있었던 그런 모델이면은 요번 스파크는 좀 디자인적으로 조금 뭐 그런 곡선을 많이, 예, 표현을 해서 그런 건지 이제 약간 조금, 어, 강렬하면서도 이제 둥글둥글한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 기존에 이제 쉐보레들이 갖고 있는 전면, 예, 그릴 뭐 이런 것들, 특징적인 것들을 채, 채용해가지고 채택해가지고, 예, 이건 쉐보레 차다 이런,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비와 이제 환경까지 이제 생각하는 그런 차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이제 에코 드라이빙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음, 채택해가지고 이제 테크놀로지적으로 이제 동급 최고의 이제 연비들을 이제 경차에 완전히 이제 탑재하고 무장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네 이, 어, 경차에 가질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이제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뭐 뒷모습도 또 이렇게 보면은, 예, 기존의 스파크에서 볼 수 있었듯이 뭐 그냥 이렇게 경차래도 이제는 뭐 경차 느낌보다는 약간 이제 소형차? 소형차에 가까운 그런 느낌의, 예, 뭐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실내 내부나 뭐 이런 것들, 차량 폭 뭐 이런 것들을 봐도 스파크가 그렇게 작아 보이는 차가 아니는 것처럼 실제 이제 차량을 보셔도, 예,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예, 그런 만큼 뒷모습들도 아주 뭐 묵직하고 아주, 예, 나름대로 스파크만의 이제 정체성을 잘 담은 뭐 그런 느낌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스파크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예, 예, 손잡이겠죠. 손잡이. 뒤에 뒷문에 이제 손잡이가 없다. 그래서 이걸 못 찾아요, 사람들이. 예, 처음 타시는 분들, 관심 있게 안 보신 분들은 이거 왜 손잡이가 없어? 이거 뒤, 뒷문이 없는 거야? 와, 이제 근데 손잡이가 이렇게 딱 요 자세히 보면은 요, 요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는 거, 그런 또 재미를 이렇게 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 타이어나 뭐 이런 것들도 스파크답지 않게 굉장히 큰 휠, 그런 그 면을 요 갖고 있습니다. 요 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음, 어, 웅장한 그런 느낌의, 어, 느낌을 준다. 그 다음은 이제 블랙보다 완벽한 블랙, 나만의 엣지 스타일 해가지고 뭐 이제 여러 가지들을, 예, 좀 더 이제 강렬한, 뭐 강인한 이제 스타일의 이제 이런 블랙으로 이제 완성했거나 이제 조금 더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조금 이제 뭐 튜닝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자신만의 이제 쉐보레 스파크를 만들 수 있다, 보여주게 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쉐보레 블랙 bowtie 뭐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투톤 인조가죽 시트 십육 인치 블랙 알로이 휠까지 해가지고 뭐 할 수 있으면서 이렇게 데칼도 이제 이렇게, 어, 그래피티로 이렇게 해가지고 표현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center fascia나 이런 것들도 조금씩 조금씩 개성 있게 자신만의 스파크를 만들어 봐라, 뭐 이제 이런 느낌의 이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게 이런 색상의 이제 스파크죠. 뭐 흰색, 뭐 이제 약간 진주색 비슷한, 뭐 이제 안정감 주는 모던한 그 이상의 퍼포먼스까지 해가지고, 뭐 이제 이렇게 전면부 보면은, 예, 딱 봐도 그냥, 예, 저 쉐보레다, 이거는 쉐보레 스파크다, 이런 것들을 아주 뭐 그냥 요 듀얼 요 요런 포트 그릴만 봐도, 예, 이제는 아예 쉐보레 차라는 게 다 보이죠. 예, 뭐 캡티바라나 뭐 여러 가지들 차들 보면 트랙스 뭐 이런 것들 보면 다 대부분 쉐보레 느낌이 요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 엘이디 램프 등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프로젝션 헤드램프 뭐 여러 가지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큰 특징이라기보다는, 예, 또 뭐 오토로 이렇게 작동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뭐 아무래도, 예, 약간 이제 아이라인도 이렇게 엘이디로, 예, 크리스탈 포지셔닝 램프를 이렇게 해주고 있어서, 예, 좀 더 강인한 인상을, 예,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하고 그, 어, 스포티한 듀얼 콕핏의, 어, 컨셉 인테리어다 해가지고, 요즘에 이제 인테리어는, 예, 뭐 국산차, 뭐 이건 어떻게 보면 국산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예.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는 얘기하고 있는 게, 쉐보레에서 항상 얘기하는 건 뭐 이제 어, 모든 자동차들이 이제 대부분의 자동차 이 쉐보레에서 만드는 항공기 조종석을 연상시키는 그런, 어, 필을 많이 뭐 이렇게 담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크롬 도금이라든가 은이나 입체 패턴, 뭐 이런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것들을 이제 담으려고 했다. 근데 뭐 이렇게 보면은, 예, 심플하고, 예, 딱 경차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뭐 여러 가지들 간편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조작 편의성들도 생각을 한 뭐 그런 느낌의 차량일 거고요. 어, 그리고 모든 이런 느낌적인 것들이, 예, 어, 아무래도 이제 경차에서는 뭐 스파크를 대적할 만한 차들이, 예, 뭐 기아 모닝 정도 하고 뭐 이제 몇몇 차종들인데, 그래도 이제 스파크가 아무래도 이제 전통적인, 예, 경차에서는 이제 참 좀 이제, 예, 강자기 때문에, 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예, 만약에 경차를 산다면 저도 아마 스파크를 좀, 예, 염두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근데 지금 이제 뭐 가격대가 지금 뭐 거의 천만 원, 구백구십 몇만 원대에서부터 이제 해가지고 이제 시작인데, 거의 뭐 그렇게 되면, 예, 아, 이제 스파크도 만만한 이제 경차라기보다는 거의 이제 소형차에 가까운 그런 느낌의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러 가지 뭐 이제 안에 확실히, 예, 야무지게 담아져 있다. 예, 여러 가지 뭐 어, 스마트, 어, 이런 버튼, 어, 시동, 엔진 스탑 뭐 이런 것들, 스마트 버튼 시동이고요. 예, 간편하게 시동 끄고 켤 수 있는 뭐, 그리고 스마트 키까지 이제 뭐 있을 건 있고 없을 건 없다. 예, 아무래도 경차기 때문에 그래도 야무지게 아주 다 잘 담겨진 쉐보레 스파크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 뭐 다양한 인테리어들을 이렇게 채택할 수 있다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인테리어들을 프리미엄 블랙이나 뭐 모던 화이트, 뭐 elegance beige, dynamic blue 뭐 이런 식으로 돼서 뭐 각자 개인의 스타일에 있어서 이런 거에 많이 지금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나 비주얼적인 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스파크는 진짜 뭐 여성들이 조금 더 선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자신만의 이제 스타일을 강조하고, 또 이제 첫 차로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예, 소비자들 층을 겨냥해서 이제 나오는 차들이기 때문에 뭐 대학생들도 많이 탈 수 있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좀 이런 개성을 좀 중시하는, 예, 어, 느낌을 이 카탈로그에 많이 담으려고 한 것 같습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섬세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뭐 이제 시크릿 포트, 포켓 박스도 뭐 이렇게 숨겨져 있고요. 운전자 자주 이용하는 물건을 안정적으로 수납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해가지고 뭐 여기 나와 있고요. 스마트 인테리어 해가지고 뭐 계기판도, 예, 대부분 있는 데는 엘시디가 가운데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되게 돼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이제 특이하게 보이기 위해서 그런 건지, 예, 우측에 이렇게 한쪽에 쏠리고요. 예, 계기판도 시인성이나 이런 것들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 뭐 아무래도 심플하고, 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예, 근데 이제 조금 뭔가 재미, 이제 자동차에 뭔가, 어, 차별화, 특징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엘시디도, 예, 정보를 이렇게 입력해 주는 것들도 우측으로 이렇게 배치하지 않나, 배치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센터 fascia도 뭐 이제 조작 편의성이라든가 뭐 이런 터치감 뭐 이런 것들도 뭐, 어, 괜찮다라는 게 뭐 전반적인 리뷰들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급 최초로 애플 카플레이어 탑재가 됐고요. 요즘에는 이제 이게 뭐니 흔해졌죠. 이제 애플 카플레이어는 뭐 웬만한 차량에서도, 예, 다 이제 채택하고 있고, 이제 뭐 스파크까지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거의 뭐 보편적인, 예, 그런 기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링크, 쉐보레 마이링크, 예, 후방 카메라 주차 보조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음성, 텍스트 리딩, 뭐 블루투스 호환 기능 뭐 해가지고, 예, 마이링크가 가능하다. 이 뭐 터치나 조작감, 속도, 뭐 이런 디스플레이, 요 지금 어, 뭐 뭐죠? 요 저기 뭐지? 디스플레이 이거 모니터도 예, 뭐 쓸만하다라는 게 얘기인 거고요. 반응 속도도 미국 차답지 않게, 예, 굉장히 스마트하고 빠르고 응답성도 좋다는 게, 예, 예, 대부분 뭐 이용자들이나, 예, 리뷰어분들 얘기가 그런 것 같습니다. All New 일 점 영 에스이지 엔진 해가지고 Next 뭐 Gen C Tech에서 다이나믹 기어 변속 모드 적용으로 더욱 다이나믹한 퍼포먼스를 실현하고 있다 해가지고 실현한다. 세계 최고의 이제 지엠의 차세대 글로벌 가솔린 엔진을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예, 뭐 All New Stop, 어, Stop and Start 뭐 이제 테크놀로지 해서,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친환경적인, 예, 그런 차라라는 것들을, 예, 실현하기 위해서 연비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배출가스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예, 어, 에코, 에코 모델에 가까운, 예, 어, 느낌을, 어, 담은 그런 엔진을, 어, 사용하고 있다는 것들을 뭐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보면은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이제 기본 사양만 사셔가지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마추어 분들, 이제 이런 분들들 처음 이제 레이스 아마추어에 이제 도전하고 이러시는 분들 막 튜닝 해가지고, 예, 뭐 타고 다니시잖아요. 막 다 뜯어내고, 예, 오직 달리기 선수로만 만들기 위해서. 예. 뭐 그런 만큼 또 이런 쉐보레 차들이 그런데 많이 좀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용들을 많이. 그만큼 뭐 이제 차에 대한, 예, 뭐 뭐라 그래야 되죠? 내구성? 내구성이나 좀 뭔가 이렇게 좀 강한 뭔가가 그런 쪽에 이제, 아, 들어있는, 어, 뭐 그런 느낌이 강해서 그러는 건지, 무슨 이제 선호하는 이유는 있겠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뭐 엔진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예, 아무래도 좀 그런 느낌을 많이 전달해주고 있다는 거. 예. 뭐 근데 이제 뭐 스파크나 뭐 이런 것들을 뭐 남성분들 막 이렇게 기본으로 사서, 예, 그냥 보통 타고 다니시기에는 조금, 예. 근데 뭐 저도 이제 회사 차나 이제 뭐 이런 쪽에서, 예, 뭐 가끔 타보거나 그러면은, 예, 스파크의 장점은 아무래도 경차인데도 불구하고, 예, 그렇게 뭐 답답한, 예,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다? 뭐 그런 느낌은 별로 없었어요. 예, 그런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예, 아무래도 뭐 이렇게 지금 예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는 좀 막 이렇게 오르막길이나 이런 데서 제가 모닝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좀 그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는데, 요즘 뭐 경차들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기술들이 많이 이제 뭐 터보 기술들도 뭐 기존 차량에서도 많이 그거 돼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우리가 어, 느낄 수는 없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기술들이 조금 이제 하향 평준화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된 그런 느낌의 이제 출력을 자랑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경차에도 예, 뭐 그렇게 힘이 딸리거나 뭐 그렇게 답답한 옛날만큼 그런 주행 성능을 발휘하지는 않으니까 뭐 그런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 특히 뭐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더. 자, 그 다음에 음, Next Gen C-Tech 해가지고 뭐 다이나믹 기어 변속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서 예, 거침없고 안정적인 고속주행, 뛰어난 저소음, 뭐 어떤 길에도 부드럽다, 뭐 powertrain이 탁월한 연비를 구현하고 있다. 이게 아마 씨브이티가 아닐까. 씨브이티라면 예, 뭐 조금 어차피 그 이런 경차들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변속 그런 느낌이나 응답성도 뭐 이렇게 조용하게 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만족시킬 수 있는 뭐 그런, 어, 기업이 이런 것들을, 어, 변속기로 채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그리고 연비 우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씨브이티를 선호하지 않나. 예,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씨브이티 엔진들을 예, 좀 그거 하지만 또 경차에서는 예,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 씨브이티가 최적의 아마 조합이 아닐까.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매뉴얼 모드 뭐 이런 것들을 채택해서 스포티한 주행도 가능하면서 작동은 자동 변속기처럼 간단하게 한다. 기존 변속차는 동일하게 브레이크 페달로만 이제, 어, 조절이 가, 아, 조정이 가능하고, 예. 쉽고 재밌는 운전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동급 최초로 신개념 변속기를 채택했다. 예, 클러치 페달 없이도 예, 전용 레버로 간편하게 변속이 가능하게끔 예, 그런 편리성을 이제 좀 주고 있다. 이제 엘티나, 어, 엘티 플러스 전용이라고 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예, 트림에 따라서 조금 이제, 어, 운전의 즐거움을 예, 담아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전달해 주는 것들이, 어, 선택적으로 그거 할 수 있다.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초고장력, 예, 강판을 적용해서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다. 뭐 이런 거 항상 얘기해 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동급 최, 최고로 이제 premium active safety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담았기 때문에 이제 전방 추돌 경고 시스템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어, 장착 탑재, 그러니까 탑재함으로써 이제 좀 안전한, 어, 어, 운전을 돕는 그런, 어, 경고 시스템들을 많이, 어, 탑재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에, 어, 운전할 때, 예, 보다, 어, 액티비티한 뭐 그런 안전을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어, 걱정 없이 탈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급 쉐보레 슈퍼 세이프티 동급 최초의 여덟 개 에어백이 제-, 적용됐고, 그 다음에 이제 액티비티 뭐 여기도 똑같이 그런 설명들 해주고 있습니다. 이에스씨 전자 차체 제어 시스템, 액체 경사밀림 방지, 뭐 이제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 시스템, 급제동 경고 시스템, 후방 감지 센서 뭐 이런 것들 다 탑재하고 있어서 이제 웬만한 이제 경차에도 옛날에는 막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런 경차에 이런 스파크, 스파크 같은 이런 경차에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어, 적용되기 때문에, 예. 물론 이제 이 중에서는 이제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그런 게 있, 있, 있지만, 예, 그래도 이제 고객, 소비자들이 원하는 안전 시스템들은 이제 그 기능적으로 어, 탑재할 수 있으니까 선택해라. 이런 경차에도 여덟 개 에어백이 들어가잖아요. 옛날에는 막 진짜 에어백 뭐 이게 뭐 어드밴스냐 뭐 스마트, 스마트 에어백이냐 등 뭐 여러 가지 때문에 말이 많고 막 그랬잖아요, 에어백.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아주 보편화됐잖아요. 이제 에어백들이 이렇게 많이 탑, 탑재해주고 뭐 하물며 사이드 커튼까지 이제 경차에서도 나올 정도니까. 옛날에 이런 게 어디 있었습니까? 앞에 어, 운전수 운전, 운전자만 에어백 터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조수석까지 터지는 거는 뭐 그냥 보통이고 이제 사이드 에어백까지 이제 뭐 다 터지는 그런 것들을 경차에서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제는 소비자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꾸 이제 자동차 회사에게 이런 것들을 자꾸 요구하니까, 요구하니까 이런 변화를, 예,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객이 어, 항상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마지막 이제 이런 걸로 왔습니다. 예, 뭐 combination chrome bezel 뭐 여러 가지들 이제 옵션에 대한 설명해주고 있고요. Keyless entry 시스템, 뭐 파워 선루프까지 이제 장착할 수 있다. 뭐 이제 해가지고 여러 가지들 다 이제 톨게이트, 뭐 자동 결제 시스템이라든가 뭐 유아이 시트 고정 뭐 이런 것들로 사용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조작 편의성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익스테리어 칼라나 뭐 이런 것들도 아주 뭐 여성들 취향에, 예, 조금 이렇게 젊은 층에, 어, 어, 좀 젊은 층에 훨씬 더, 예, 선호할 수 있는 뭐 그런 칼라나 이런 색상, 뭐 여러 가지 알로이 휠 모양 이런 것들이 선택의 폭이 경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이런 인테리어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이 잘, 어, 자신만의 이제 개성에 따라서, 어, 자신만의 이제, 어, 스파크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어, 첫 차로서 아주, 어, 재밌는 그런 차를, 어, 찾는 분들한테는, 어, 괜찮을 만한 그런 차가 스파크가 아닌가, 어, 생각해 보고요. 더 넥스트 스파크 이천십팔 년형 예, 어, 쉐보레, 어, 스파크 한번, 어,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뭐 스파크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작지만 강한 차죠. 작지만 강한 차지만, 어, 사람들한테는, 어, 어, 강력한 경차지만 경차답지 않은 그런 강력한 뭔가, 어, 퍼포먼스를 어, 전달해주고 있다. 하지만 이제 뭐 경차기 때문에 분명히 뭐 한계라는 거는 분명히 있겠죠. 있겠지만 그래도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음, 메리트 있는 그런, 어, 강력한, 어, 강한 그런 차가, 어, 더 넥스트 스파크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뭐 시내 주행이라든가 뭐 이렇게 좀 다이나믹한 주행, 그리고 또 여성 운전자분들한테는, 예, 아마 이만한 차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만큼 괜찮고요. 다만 이제 경차 중에서, 예, 좀 가격대가 같은 동급에 비해서는 조금 가격이 좀 세다는 게, 예, 조금, 예, 아무래도, 예, 좀 아쉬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거 이외에는, 예, 뭐 경차에서는 뭐 스파크가, 어, 아직까지는, 예, 절대 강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일상 주행이라든가 승차감, 그리고 다음에 연비, 뭐 여러 가지들, 뭐 이런 것들을, 예, 어, 생각하시는 분들, 예, 뭐 고속주행은 아니더라도, 예, 시내에서, 예, 보편적으로 이렇게 데일리카로 사용하시는 데는, 예, 가장, 예, 혁신적이면서, 어, 가장 재밌는 그런 차량, 어, 어디 하나 이렇게 조금 뭐 떨어지지 않는, 예, 그런 야무진 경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어, 자동차 카탈로그 리뷰를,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까지 더 넥스트, 어, 스파크, 어, 리뷰 해봤고요. 어, 리뷰빌티비의 자동차 카탈로그 리뷰해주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오늘은 뭐 그냥, 그냥 느껴지는 거, 예, 그냥 오늘은, 예, 가볍게, 예, 리뷰해봤습니다. 예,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